안녕하십니까, 덕유산독수리입니다. 내 자신과의 약속으로 오늘은 백두대간 눌이산 가성산 연계 산행을 하려고 이곳 금릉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나는 처음에 올 때 공원인 줄 알았어요. 근데 여기가 <laughs> 공원이 아니고, 아유, 보시다시피 묘원이네, 묘원. 여기가 눌이산이고 장군봉, 저 좌측에가 가성산입니다. 예, 지금부터 눌이산 가성산 연계 산행을 해보겠습니다. 와, 금릉공원 와서 보니까 view가 참 좋네요. 자, 여기가 눌이산 들머리입니다. 본격적으로 등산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금릉공원에서 15분 정도 올라오시면 이런 산소가 있어요. 이제 여우에가 정상인 것 같아요. 상당한 깔딱이 있어요. 여기까지 22분 소요됐습니다. 25분 지점입니다.
저 멀리 김천. 바로 이곳은 황간 IC입니다. 황간 IC. 저 멀리 백화산이 보이고 있고요. 여기까지는 30분 소요됐습니다. 35분 지점이에요. 오, 상당히 어필이 심합니다. 여기까지 35분 소요됐습니다. 여우에가 눌이산입니다. 낙엽이 엄청나게 쌓여있다. 길이 안 보여요. 눌이산, 눌이산 정상에 왔습니다. 백두대간 눌이산 743m. 와, 눌이산, 백두대간 눌이산 정상 743m.
제 가성산으로 갑니다. 눌이산에서 제 가성산 오늘 연계산행으로 이렇게 왔습니다. 눌이산까지는 한 45분 정도 소요됐어요. 이제 가성산 방향으로 갑니다. 가성산 가는 방향은 능선길 따라서 이렇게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나무 사이사이로 view가 아주 예쁜 view가 보이고 있어요. 여기까지는 2km 1시간 10분 정도 소요됐습니다. 1시간 10분 지점인데요. 계속 이렇게 능선길을 편안하게 이동하고 있습니다. 백두대간 장군봉에 다 왔습니다. 여기까지 1시간 25분 소요됐습니다. 해발 624.8m 장군봉. 장군봉에서 바라보는 view는 없습니다. 장군봉에서 다운을 했다가 다시 uphill이 있네요. 가성산 가는 데는. 여기까지는 1시간 40분 소요됐습니다. 완전 직각이다. 와, 상당한 uphill입니다. 눌이산 장군봉.
여기는 4km 1시간 45분 소요됐습니다. 아, uphill이 굉장히 세요. 눌이산. 이제 가성산 정상이 바로 여우입니다. 상당한 uphill이에요. 가성산에 다 왔습니다. 가성산 해발 716m 백두대간 가성산. 여기까지 2시간 소요됐습니다. 가성산에서 내려다보는 view입니다. 저 멀리 황악산, 직지사, 김천 시가지가 보이고 있습니다. 야, 김천은 비닐하우스 단지네. 저 멀리 눌이산이 보이네. 눌이산. 예. 장군봉, 눌이산. 아, 여기서는요, 가성산에서는 상당한 up down이 있네. 와, 가성산에서 누리봉, 눌이산 가는 길은 어휴, 다운이 참 위험하네. 조심히 내려가야 되겠다. 와, 이 다운이 상당합니다. 눌이산 가는 방향 다운이 아주 심해요. 아, 아름답습니다. 상당한 다운을 내려왔어요. 여기는 또 평지네. 아, 바람이 많이 불어요. 금릉공원은 여기서 오른쪽 방향으로 가셔야 돼요. 이제 눌이산은 직진을 올라가시고 장군봉으로, 여기서 금릉공원 하산은 이쪽 방향으로 진행을 합니다. 금릉공원으로 이렇게 하산을 하는 데는요, 이렇게 아주 정비가 잘 안 된 그런 등산로네요.
여기까지 2시간 40분 소요됐습니다. 아, 여기가 이렇게 나오네. 여기까지 2시간 45분 소요됐습니다. 아, 정말 산소가 너무 잘 정돈이 되어 있어요. 너무 이뻐요. 아, 정말 좋네. 와, 한참 동안 공원 구경을 참 많이 했습니다. 오늘 백두대간 눌이산 가성산 연계산행을 모두 마쳤습니다. 총 2시간 55분 소요됐고요. 오늘 너무너무 멋진 산행을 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는 여러분들의 사랑입니다. 다음 산행 때까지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